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겨우내 움츠렸던 몸과 마음을 다시 추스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망의 은혜를 덧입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사순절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주님의 십자가의 한없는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묵상하기보다 세상에 치우쳐 세상에 힘, 휘몰아치는 가운데 말씀에 합한 시간들을 보내지 못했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한 믿음을 용서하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다시 새 힘을 얻게 하옵소서. 어둠이 깊을수록 밝은 아침이 곧 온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많은 어려-, 어둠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러나 이 환경에 집착하지 않게 하시고 매몰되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 어두움 속에서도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이기게 하옵소서. 때로는 느헤미야처럼 허물어가자는, 허물어져가는 나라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때로는 엘리에셀처럼 우리 인생의 순조로운 만남의 은혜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때로는 야베스처럼 나의 지역을 넓혀달라고, 내게 근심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때로는 다니엘처럼 죽음 앞에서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믿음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분열의 극치에 달하는 이 나라 대한민국과 쏟아지는 수많은 정보에 어찌할 바 모르는 이 백성들에게 솔로몬처럼 하나님 지혜의 영을, 분별의 영을 주시되 특별히 이 나라의 모든 지도자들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는다고 말씀하셨고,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영원하다고 하셨으니 믿음으로 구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병상에 있는 환우들의 치유와 각 성도들의 마음의 부흥을 위해 우리 모두 기도의 씨앗을 많이 심어 믿음의 꽃도 많이 피우게 하셔서 많은 성령의 열매 맺는 우리 일신교회, 우리 일신성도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항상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 자녀로서의 권세를 선포하며 누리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몸된 이 일신교회가 말씀의 능력이 충만한 곳, 기도의 응답이 충만한 곳, 예수님의 사랑이 충만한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 선포하시는 목사님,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선포하실진대 듣는 우리에게 능력의 말씀으로 역사하시사 몸과 마음이 곤고한 우리들에게 다시 거듭나지는, 다시 한 마음으로 다시 힘을 얻는 생명의 말씀, 영생의 말씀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